아, 이거는 두 번, 두 번 우리를 죽이는 것이다 라고 실명 노출을 반대하는 그런 유가족들이 상당히, 아, 많았기 때문에 지금 저 아까 얘기한 민들레, 아, 그쪽에서, 아, 또 상당 부분을 이렇게 지웠다는 것이죠. 네. 예, 이태원 희생자 실명 노출 어제 오후 상황입니다. 예, 친민주당을 표방하는 인터넷 매체 두 군데에서, 어, 이렇게 이태원 희생자 백오십, 지금 총 여덟 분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다섯 분 빼고 백오십삼 명의 그런 명단을 쭉 공개를 했습니다. 네, 지금 저렇게 민들레라고 하는, 아, 이 야성, 야권 그런 매체인데요. 또 한 군데가 바로 한동훈과 윤석열 대통령이 강남에서 서른 명의 변호사와 함께 술을 먹고 동백 아가씨와 윤석열은 동백 아가씨, 또 한동훈은 뭡니까? 예, 사랑투? 네, 윤도현 밴드의 사랑투를 불렀다. 그것도 새벽 세 시까지 술을 먹으면서 라고 하는 이른바 청담동 술자리 그 얘기를, 에, 이렇게 김의겸이한테 토스한 매체가, 아, 뭡니까? 더 팩트인가요? 이름이? 네, 더 탐사. 네, 더 탐사라는 뭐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만은, 예, 인터넷 매체 민들레와, 아, 더 탐사라고 하는 매체가 이렇게 이태원 참사 희생자 백오십오 명의 명단을 공개를 했습니다. 예, 공개를 한 이유는 뭐 여러분들이 당연히, 어, 뻔하게 아실 것이죠. 어, 세월호처럼, 세월호처럼 이태원 참사 이것도 계속, 어, 영구적으로, 어, 이걸 이슈를 만들어야 된다. 윤석열 정부에 타격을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단편적으로 하면 안 되고 세월호 때처럼, 그러죠? 딱 이 영정사진과 이름과 하면서, 어, 광화문 네거리에서 거의 몇 년입니까? 몇 년을, 에, 이렇게, 어, 추모를 한다는 표방 아래 계속 이슈를 질질질질 끌면서, 어, 이 당시에 박근혜 정부에게 큰 타격을 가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명단을 공개한 거는 뭐 이유가 진정한 추모의 그런 뜻에서 그랬겠습니까? 이 이슈를 윤석열 정부에게 지속적으로, 어, 이렇게 임팩트를 가해야 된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휘청하고 결과적으로 조기 퇴진으로 이끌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암묵적인 동의가 있지 않을까요? 어, 왜 그렇게, 어, 봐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희생자 유가족들에게 에, 이렇게 동의를 구하고, 어, 명단을 공개한 게 아닙니다.
동의를 구하지 않고 명단을 공개부터 하고 유가족들이 또, 어, 물론 뭐, 어, 백오십 명 유가족 전체가 다 일사불란하게 반대를 하거나 찬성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겠죠. 어떤 분은 찬성을 하고 어떤 분은 뭐 반대를 하는데 반대를 했던 분이 훨씬 더, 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 또다시 두 번을 그렇게 생각하고도 쉽지 않은 그런 참사를 또, 어, 되뇌야 되느냐. 아, 이거는 두 번, 두 번 우리를 죽이는 것이다 라고 실명 노출을 반대하는 그런 유가족들이 상당히, 아, 많았기 때문에 지금 저 아까 얘기한 민들레, 아, 그쪽에서, 아, 또 상당 부분은 이렇게 지웠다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매체가 뭐 뒤에는 또 시민단체가 또 도사리고 있겠죠. 명단을 공개한 것은 이 이슈를 지속적으로 세월호처럼 이끌고 가는 그런 목적에서, 어, 공개를 한 것이다. 바로 요런 그 상황인데 어제 이게 문제가 되자, 예, 아, 국민의힘 의원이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이게 백다시, 백오십오 명 실명 노출이 지금 돼 있는데 이게 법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거는 도저히 유가족을 생각하면 공개를 할 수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니까 법적으로 매우 큰 문제다라는 것이 법무부 장관의, 아, 견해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법적으로 대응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예, 있다는 것이죠. 예, 어제 국회 예결특위 심사에 한동훈 장관이 나와서요, 유족과 피해자 의사에 반하는 무단공개, 즉 허가를 받지 않고 하는 무단공개는 법적으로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아주 짧고도, 예, 굵직한 메시지를 낸 것입니다. 네. 민변, 민변은 뭐 친민주당 쪽에 더 많이 섰던 단체죠. 민변도 이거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한동훈 장관과 같이 했습니다. 예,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및 법률대응 티에프도 이날 성명을 내고 희생자 명단 공개 철회를 요청했다. 예, 이렇습니다. 헌법과 국제인권기준이 정한 프라이버시에 대한 권리 보호의 원칙에 따라 희생자 명단이 유가족 동의 없이 공개되지 않도록 보호조치가 취해져야 한다. 예, 아마 이 민변은 웬만하면은, 웬만하면은 이 한동훈과 윤석열 정권에 아주 타격을 가, 그 가하는데 동참을 하고 싶은 그런 그 단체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건에 대해서는 그건 용납할 수가 없다. 어떻게 피해자 유가족 그 의사에 반하는 그런 그 명단 공개가 어디 있느냐라고 어, 그렇게 준엄한 그 예, 죽비를 때린 그런 상황이 된 건데요. 예, 참 이 민들레가 말씀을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딱 이게 문제가 되자 이십사 시간 만에 일부를 익명으로 살짝 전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잘못하면 법적으로 크게 우리가 당하겠구나라고 예, 지금 생각을 한 것이죠. 저 밑에도 있습니다만은 이태원 희생자 당신들의 이름을 이제야 부릅니다. 정말 다, 다분히 예, 선동적인 문구입니다. 아, 그런데 한동훈 장관도 저렇게 얘기를 했고 이게 법적으로 아, 문제가 크게 될 수가 있으니까 아, 이 동의를 안 한 그런 그 희생자한테는 익명으로 바로 이렇게 처리를 하는, 예, 그러니까 아, 본인들도 알겠죠. 아, 이거 법리적으로 어, 우리가 섣불리 그, 이 공개를 했구나라는 것을 아뜨거 어, 차원에서 이렇게 익명 처리를 한 건데요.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명단을 유가족 동의 없이 저렇게 얘기를 했다. 예, 그게 세월호를, 세월호 사태에서 그대로 어, 배워온 걸 텐데요. 네, 지금 세월호 어, 어떤 상황일까요? 안산에, 안산, 예, 경기도 안산이죠. 안산에는 세월호 시설이 아직도 일곱 곳에 남아 있다고 합니다. 세월호 관련 시설 일곱 곳이 남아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돈도 사실 진짜 어마어마한 상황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이제 노리는 것이죠. 이게 뭐 육 개월, 뭐 이렇게 칠 개월 하고 이태원 참사가 딱 세간의 관심사에서 없어지는 것을 두려워한 것이죠. 계속 저렇게 무슨 추모관, 아, 이런 것들을 져서 끝까지 윤석열 정권 내내 아, 타격을 입히고자 하는 그런 아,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안산시 세월호 관련 시설 현황을 보면요. 예, 여러분들도 아마 야, 이거는 글쎄요, 뭐 추모를 한다는 데야 아, 추모를 하지 말라라고 아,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이거는 진짜 조금 이, 이 상식보다는 더 봅니다. 사일육 민주시민교육원, 사일육이라는 게 뭡니까? 어, 세월호 참사 있었던 날이죠. 사업비가 백이십팔억 원, 위치 안산교육지원청 부지, 작년 사월 십이일 날 개원을 했는데요. 경기도 교육청에서 육십사억, 경기도에서 육십사억 이렇게 사업비가 백이십팔억 원이 들어간다. 예, 저 당시에 경기도의 도지사는 뭐 당연히 언제일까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니까 당연히 이재명 지사 아, 당시죠. 또 있습니다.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이건 지금 건립 중이랍니다. 관련 부처는 해양수산부 사백오십삼억 원이 들었네요. 국비가 삼백칠십삼억, 도가 사십삼억, 시가 삼십칠억.
참 뭐, 예, 사백오십삼억이 또 들어갔는데요. 이게 한두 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아, 이해 여지가 있습니다만 이게 일곱 군데나 된다는 거 아닙니까? 국립안산마음건강센터, 이것도 건립 중인데 국비가 사백사십사억이 들어갔네요. 네. 보건복지부 주도로 지금 저걸 건립하는 모양 같습니다만, 화량, 화랑 유원지 명품화 사업도 지금 추진 중인데 여기는 국비 이백육억을 포함해서 이백팔십구억 원이 들어갑니다. 안산 공동체 복합시설에도 백사십팔억. 예, 정말 뭐 백억 돈이 이런 데로 수도 없이 들어가군요. 네, 또 사일육 재단, 또 사일육 가족협의회 사무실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무려 천오백억 이상이 돈이 들어갔다 하는 얘기입니다. 참. 네, 과거 전교조 명단 공개로 조전혁 의원이 십육억 벌금을 냈죠. 우리 왕도현님이. 예, 맞습니다. 우리 조전혁 의원 지난번 서울시 교육감에 출마를 했다가 또 뜻을 이루지 못했죠. 세월호 정말 참, 예, 질긍질긍합니다라는 표현을 써주셨네요. 네, 이순희님. 네, 애들이 참, 뭐, 뭔 죄인지. 효자동무관님, 인간으로서 할 짓 못할 짓은 최소한도 구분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루카님. 주민센터 앞 시위 징글징글했습니다. 아무 관련 없는 것들이 와서 참 시위를 하고 그러더군요. 예. 강일성님, 막무가내네요. 네, 왕도래님, 이순희님, 민변이 늦었는데 그래도 다행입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다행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더 탐사는 더 탐욕 매체입니다. 우리 왕도래님이 또, 어, 더 탐사가 더 탐욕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오늘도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내고 계시네요. 건강한 하루, 보람된 하루 되세요. 강일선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 한동훈 장관이 유가족 동의 없이 희생자 실명을 노출한 것은 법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어, 이렇게 경고를 한 거, 예, 앞으로 어떻게 사태 파악이 진행이 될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